파이프 옮기기 1 문제입니다. 유연이가 새 집으로 이사했다. 새 집의 크기는 n by n, 격자판 1 by 1 크기의 정사각형 칸으로 나누어져 있고 각 칸은 R, C, 그리고 행과 열은 1부터 시작한다. 각각의 칸은 빈칸이거나 벽이다. 오늘은 집수리를 위해서 파이프 하나를 옮기려고 한다. 파이프는 아래와 같은 형태 1 by 2 상태이고 파이프는 회전시킬 수 있으며 세 가지 방향으로 가능. 보시면은 가로일 때는 가로 한 칸, 아래로 대각선 두 가지 방향이고 세로는 아래 대각선 두 가지 방향, 대각선일 때는 세 개로 다 갈 수 있고 이렇게 칠해진 부분이 비어 있어야 된다 이 뜻이군요. 시작은 1,1,2 왼쪽 상단에서 시작하고 파이프를 n, n으로, 그러니까 오른쪽 하단으로 이동시키는 방법의 개수를 구해보자. 일단은 n은 16이 최대고 시작점은 무조건 빈칸이고 벽은 1, 빈칸은 0. 이동시켰을 땐 0을 출력한다. 됐고요. 한번 구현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입력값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input을 가져오겠습니다. input 크기에서 변수를 지정해두죠. 최대 크기도 지정해두죠. 최대 크기가 16이죠. 룸으로 할게요. 16. 처음에 n을 받아오죠. 이중 부분으로 받아올게요. 그래서 temp를 하나 가져오고 이중 부분을 사용해서 가져옵시다.
이렇게 해서 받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인풋을 받아오고요. 그리고 아웃풋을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받아오겠습니다. 그리고 길찾기처럼 풀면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 DFS를 사용해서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move pipe를 사용해서 필요한 거는 전 단계 상태, 그리고 열과 행을 받아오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기준점을 우측의 좌표로 기준점을 잡겠습니다. 그러니까 우측 좌표가 끝에 도달하면은 n-1, n-1이겠죠. 문제에서는 1,1로 시작했는데 전 0부터 시작한다 생각했으니까 그럼 여기는 도달했으니까 가지수를 안 늘려주고 리턴을 해주면은 종료 시점이죠. 자, 종료. 자, 그럼 그 다음에는 이제 가로 세로를 정할 수 있는데요. 일단 가로랑 세로를 지정해 줍시다. 이렇게 해서 가로 이동할 수 있고 세로 이동할 수 있고를 지정할 수 있거든요. 일단 가로 이동은 가로 행 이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동해야 할 칸이 빈칸이면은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세로 이동에도 똑같이 변형해서 사용해 줍시다.
이렇게 해서 하면은 가로 이동과 세로 이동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를 계산했죠? 그럼 이제 똑같이 가로 이동을 구현해 봅시다. 가로 이동. 가로와 세로 이동을 같이 쓸게요. 그냥 가로 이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세로에서는 가로를 못 가니까 이렇게 되겠죠. 가로는 0, 세로는 1, 대각은 2. 가로가 0, 그러니까 세로일 때는 못 가죠. 아니면은 이렇게 됐으니까 move pipe, 가로 이동했으니까 status가 0이겠죠. 그리고 가로니까 R은 그대로, C가 한 칸 늘어나죠. 자, 이런 식. 그 다음에 이거는 그대로 똑같이 가져와서 세로 이동을 구현합시다. 세로는 가로에선 세로를 못 가니까 0이 아닐 때 세로로 가면은 세로로 되고 R이 하나 늘어나죠. 자, 그 다음에 대각 이동 구현해봅시다. 대각 이동은 모든 세 가지 경우의 수가 다 가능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가로, 세로가 이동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자, 대각선 방향의 격자가 빈칸인 걸 확인하면 됩니다. 자, 대각선일 때는 똑같이 대각선이죠. 그리고 양쪽 다 늘어납니다. 이렇게 되고 가운데 계산할 것을 넣어줍니다. 시작점은 가로고 0,1이겠죠? 자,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경우의 수 1 잘 나오네요. 두 번째 경우의 수 3 잘 나오고요.
6번 한번 볼까요? 6번 13. 13 잘 나오네요. 그리고 0인 것도 있으니까 0인 것도 한 번씩 넣어봐야 되죠. 0 잘 나오네요. 그러면 해당 소스를 복사해서 제출. 네, 정답 됐네요. 이상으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